너무 덥다 여기, 그쵸? 좀 벗어도 되나요?
어, 예. 네.
만져보세요.
잔머리 이렇게 있어가지고.
왜 또 칭얼거려, 자기야?
와, 좋다. 안녕하세요. 문나이트.
운동하자. 우리가 좀 시범 한번 보여주자 얘들아.
아, 야들 세 명 전용 운동이 있거든. 야들 세 명 전용 운동이거든. 가슴, 그렇지. 가슴, 가슴, 그렇지. 어깨, 어깨. 좋아.
성장캠 어디 있어? 이거, 이거예요?
임마 이거 항공캠 보고 정장캠 가네.
누가 먹는 존나 맛없는데. 넌 안 먹어 이 새끼야.
양팡이는 크리스마스 때 뭐하노?
방송해야죠.
만약에 오늘 잘 된다면?
아, 근데 누군데요?
어, 왔다 이제.
문나이트 같이 함께하고 있는 강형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좋댔어요 여러분.
황희 씨, 저는 실물을 처음 보는데 실물이 훨씬 낫네요.
아, 근데 제가 오늘 화장을 덜 못해가지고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도 급하게 나와가지고.
얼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요.
어, 나이가 혹시?
저 빠른 구십칠 년생이어서.
어, 저는 스물아홉.
어, 친, 친구네요.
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
제가 일 학번이었거든요.
아, 아 저는 근데 대학교는 안 나왔어.
근데 남캠이신데 저 만나도 되세요?
아, 저는 남캠이 아니에요. 뭐 여캠이 여캠 자기 아니다 이런 게 아니라 저 남캠이 아닌데. 아, 손이 근데 엄청 작네요.
아, 저 다 작아가지고.
그거 내가 모를 것 같니? 그거 내가 모를 것 같냐고.
너무 덥다 여기, 그쵸? 좀 벗어도 되나요?
<laughs> 네네네. 어, 예.
넌 안 먹어 이 새끼야.
아, 근데 진짜 좀 아쉽다. 제가 얼굴 상태가 좀 괜찮을 때 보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새우 저 같은 새끼가.
형민 오빠 실물 첫인상 알려주세요.
실제로 얼굴을 좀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.
지금 한번 보세요 그러면. 하나 둘 셋 하면은 제가 오른쪽 보고 황희 씨가 왼쪽 보는 겁니다. 하나 둘 셋. <laughs> 왜 못 봐요? 아, 왜 못 봐요?
오 초 가시죠.
오 초 눈빛 교환이요? 이번에는 지는 사람 뭐 하나 할까요?
먼저 눈 피하는 사람.
딱밤 맞기?
네?
하나 둘 셋!
혹시 화장도 좀 하세요?
남자가 무슨 화장을 합니까? 저 남자가 화장하고 이런 거 제일 싫어합니다.
진짜로? 비비 안 바르세요?
어? 비비 안 발라요. 저 쌩얼입니다 여러분들.
만져봐도 돼요?
아, 네네. 네?
만져보세요.
아, 네네네. 제가 아까부터 봤는데 잔머리 이렇게 있어가지고. <laughs>
술은 어느 정도 하세요? 주량은?
그냥 전 제가 좀 애쓰거든요.
술만 먹으면 여자를 그래 때리더라 니가.
근데 연애 가장 길게 해본 게
일 년이요. 거의 모쏠이나 마찬가지예요.
저는 황희 씨가 모쏠 느낌은 아닌데 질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가자. 잘 놀다 갑니다.
두 시간 노셨는데 드시기 두 시간 십이만 입금하시면 됩니다.
아, 저희 왜냐면 저희 세금 처리 안 해서 현금만 받거든요.
얼마면 돼?
오십만 원. 네, 괜찮으시죠?
팁까지 얹혀서 드렸어요.
양팡이 재밌었어?
재미가 아니고 지금 어떻게 되는 건데?
내가 봤을 때는 너 까였어.
동민 씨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참.
어?
양팡이 진심이었대.
아 진짜요? 아, 저 장난인 줄 알았어요.
사람 진심 가지고 그렇게 장난치고 한.
아 진짜 진심이에요.
이것만 주세요.
그거 사십만 캔.
이 사람 돈 진짜 많나 봐.
원래 금수 출신이야.
많이 모았지. 돈을 잘 모아.
아버지가 국회의원 출신이야.
아 진짜요?
아버지 없습니다. 아버지 안 계시지 않습니까?
어, 나, 나 여기 타는 거 맞나?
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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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나 강영민 씨 조수석인데?
어, 일단 타, 일단 타.
우리 헤어졌어 방금.
아, 나는 먼저 유부남 이슈로 좀 먼저 가볼게.
응, 응.
여러분, 저는 먼저 일단 퇴근 좀 해보겠습니다.
근데 혹시 엉뜨 트셨어요 저한테?
아, 네, 네, 일부러.
아, 제가 더 뒤지겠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 뒤에 너무 좀 안쓰럽다.
아니, 뒤에 강력계 형사 뭐야 지금?
아니, 이 친구는 여기가 젖어 있다.
아니, 이 새끼 이것 때문에 개 불편하다.
엘보, 엘보 하고 있다, 엘보.
아, 이거 무게중심 쪽으로 쌌구나.
가슴이라도 좀 들어줄게.
어, 어, 가슴 좀 들어줘.
아, 편하다.
보라자 차고라니까.
우와! 이 사람 누구야?
누구지?
아, 접니다.
응?
저예요.
다른 사람이 있는데?
우리 나
어, 맛있는 거 있나요? 야, 은수 이거 참다고.
어, 지금 실실 보인대.
야, 야, 몸 내 몸대.
자, 봐, 바지 입어라. 돌핀 팬츠.
이 집에 역행 많나 봐.
내가 입던 거야, 입어도 돼.
근데 이거 한 번도 안 빨았다.
안 입을래.
어?
방이 술도 못 먹으면서. 아,
어, 뭐라고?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자, 여러분들 주량 얼마 정도 됩니까? 양팡이? 딱 얘기해주세요. 진짜 한 입이에요?
주 한 캔. 아, 울면 안 되는데.
양팡아, 집에 가라.
옷 좀 벗어봐봐요.
왜?
이것 좀 보게.
이거 뭔데?
이거, 이거 달리네?
니, 어? 니 어떻게 알았어?
나 미술 전공이잖아.
나도 미술 전공인데? 진짜 나 영대 씨디과인데?
영남대 씨디과요?
그래.
저 디자인 학부요.
그 학부 어딘데?
저 울산대학교.
우리 다 저 학력이 빵빵하대. 기우이 빼고.
음.
나는 치대 나왔어.
오빠는요?
나는 반도체과.
진짜로?
그래.
근데 왜 이렇게 살아?
어이가 없네.
이걸 직접 그렸다고요?
응. 이래가.
오늘 개잘 그린다.
아니, 오늘 진짜 실력자야.
어? 진짜다.
장난이 아니야.
아! 아! 야, 임마 이거 기문화 잘 건데.
또, 또 어디 있는데?
등에도 있어, 등에.
와, 이거 이거. 그건 내가 안 했다. <laughs> 내가 뭐 한대? 뭐 이거 이거. 야, 이 뭐?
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, 자기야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, 자기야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, 자기야? 자기야, 왜 또 칭얼거려, 자기야?